이번 문제는 직업정보론 과목의 직업 및 산업분류의 활용 단원에서 출제되었습니다. 문제. 한국표준 직업분류의 동일한 분류 수준에서 직무단위를 분류하는 순서 배열 원칙 세 가지를 각각 설명하시오. 배점은 육 점입니다. 출제 연도는 십일 년도 이 회차에 출제되어 최근까지 한 번 출제되었습니다. 정답은 일. 한국표준산업분류. 동일한 직업 단위에서 산업의 여러 분야에 걸쳐 작업이 있는 경우에 한국표준산업분류의 순서대로 배열. 이. 특수, 일반 분류. 직업의 구분에서 특수분류와 일반 분류가 있을 경우 특수분류를 먼저 배열하고 일반 분류를 나중에 배열한다. 삼. 고용자 수와 직능 수준, 직능 유형 고려. 직능 수준이 비교적 높거나 고용자 수가 많은 직무를 우선하여 배치한 것을 말한다. 또한 직능 유형이 유사한 것끼리 묶어 분류하였는데 이는 직업 분류의 용이성과 활용성을 높이기 위함. 이 문제는 직무단위 분류 순서 배열, 한특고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한국표준직업분류에 따른 직업분류 원칙 정리는 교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